오늘은 발전공학 5강의 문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강은 수차에 관한 문제입니다. 수차에 관한 문제라서 의외로 많이 아시기도 하지만 또 수력 발전의 가장 핵심적인 과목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6개 정도 문제를 냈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수차의 공동현상, 캐비테이션의 발생 원인, 영향, 방지 대책에 대해 설명하시오. 이게 이제 보통 25점짜리로 출제되는데 여기서는 120회에 1교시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0점짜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주 간략간략하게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번은 동기발전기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과 대책에 대해 설명하시오 이렇게 했는데 10점짜리로 영향과 대책까지 이렇게 물어봤네요. 조금 10점으로는 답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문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3번은 수차 종류별 무구속 속도의 범위, 또 무구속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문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구속 속도의 범위에 대해서 묻는 문제, 그 다음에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요거에 대해 물어보는 문제는 사실 요번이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구속 속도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출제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무구속 속도가 무엇이냐, 뭐 이 정도 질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조금 더 한 발짝 더 들어갔던 문제입니다. 좋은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유도전동기 원리에 대해 설명하시오. 이제 이건 제가 이제 예상 문제로 한번 내봤던 문제고요. 그 다음에 흡출관에 대한 문제. 이게 흡출관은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베르누이 정리를 가지고 설명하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되죠. 좋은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6번은 뭐 계산 문제가 되겠죠. 여전 요 정도 문제 중에서 수차의 공동현상의 발생 원인 및 영향, 그 다음 방지 대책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이 수력 발전을 보면, 수력 발전은 이렇게 수차에 물이 들어가서 수차를 때려서, 그죠? 그 다음에 이 계자가 회전해서 고정자 권선하고 쇠계에서 기전력을 만들어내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이 기전력은 부하의 변동에 따라서 기전력의 크기가 바뀌죠. 출력이 변동이 됩니다. 자, 부하가 갑자기 늘어났다. 부하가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물량이 증가하겠죠. 자, 부하가 줄었다. 그럼 물량이 감소할 겁니다. 자, 극단적으로 부하가 차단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부하가 차단됐다 그러면 여기서 물이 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급격하게 수문을 닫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겁니까? 물이 이렇게 리버스에서 역전하게 됩니다. 만약 그러다가 또 갑자기 부하가 증가했다라고 하면 또 물은 내려가야 되죠. 그러면 이 안에가 어떻게 되냐면 그 리버스에서 올라가는 물과 또 갑자기 부하 증가해서 내려가는 물 사이에 뭐가 현상이 될 겁니까? 공동화가 되겠죠. 공동화. 공소화라고 합니다. 공소화. 이렇게 되는 현상을 캐비테이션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캐비테이션이 되면 결국 뭡니까? 이 캐비테이션을 우리 PV 선도에서 보게 되면, 그렇죠? 갑자기 압력이 뚝 떨어졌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뭡니까? 수온의 증기 상태로 들어오는 거죠. 물이 뭐가 증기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증발한다 이런 말이죠. 증발한다라고 하면 결국 이제 물의 기포가 발생이 될 것입니다. 물의 기포가 발생이 돼서 그 기포가 어디요? 다시 또 압력이 높아지는 곳에 이르면 어떻게 됩니까? 기포가 유지하지 못하고 터지죠. 터지면서 어디? 이 수차, 그 다음에 앞에 여기 노즐, 니들 이런 곳에 충격을 주게 되게 됩니다. 근데 그랬을 때 이 충격에 의해서 침식도 발생하게 되고, 또 충격을 주니까 어떻게 돼요? 진동이 발생하고, 진동이 발생하면 또 소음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이러면서 수차의 전체적인 효율을 떨어뜨리는 현상이 바로 이제 캐비테이션의 영향이 되겠습니다. 대책에 대해서는 우리 수강생들께서 쓰신 것을 보고 하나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답을 한번 볼까요? 보면은 정의는 잘 냈죠. 어느 부분에서의 압력이 그때의 수온의 포화증기압 이하로 저하하면 그 부분의 물은 증발해서 수증기를 되고 유수 중에 미세한 기포가 발생한다. 자, 이것을 캐비테이션이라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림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PV 선도는 맞는데, 예, 이 PV 선도는 맞는데, 여기서 이 등압 상태로 <laughs> 표현을 해놨죠. 그래서 여기에 조금 뭡니까? 좀 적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압력 높은 곳에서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이제 기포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랬다가 다시 어떻게 돼요? 압력이 높은 곳에 도달하면 기포를 유지하지 못하고 터진다. 예, 그게 이제 캐비테이션의 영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이후에 내용들은 뭐 상당히 잘 쓰셨습니다. 그러니까 각종 이렇게 각종 영향을 다 잘 쓰셨고, 네, 대책도 잘 쓰셨습니다. 또 다른 답안을 한번 또 볼까요? 예, 요 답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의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죠. 이렇게 표현해 줘야 되죠. 이렇게 표현하고 사실은 여기에 압력과 부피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정확히 단위까지 아주 표현 잘 됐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뭐 나무랄 데가 없는 아주 좋은 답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캐비테이션의 영향, 그 다음에 뭐 대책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캐비테이션의 영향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동 일으키면 소음 발생한다. 진동이 발생하면 무조건 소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계라도 소음이 더 심하게 났다라고 하면 분명히 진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고조파가 발생된다. 우리 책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수차를 때리게 되면 수차의 그 샤프트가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습니까? 계자까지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수차하고 계자 사이에 이제 증속기라고 하는 기아가 있는데 그 기아를 통해서 다 그대로 어떻게 돼요? 진동이 전달되면 우리 깨끗한 정현파가 발생하지 못한다. 고주파가 발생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침식 발생할 수밖에 없고 효율, 낙차, 출력 이런 것들이 변화하겠죠. 왜냐면은 압력 변동이 현저해진다는 얘기는 압력을 표현해 줘야 될 반동수차 같은 경우는 아주 커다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출력, 효율, 낙차가 저하한다. 이제 방지 대책이죠. 방지 대책을 보면 정리 잘 하셨습니다. 비속도가 너무 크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비속도가 너무 크면은 캐비테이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양동이에 물을 넣고 돌린다, 네, 이런 내용을 또 설명을 해드렸죠. 수업 시간에. 그 다음에 이 흡출관이 또 너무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압을 유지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침식강한 재료로 러너를 제작한다 이런 말을 했었고, 과도한 부분 부하, 과부하 운전을 피하라. 이게 사실은 가장 본질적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본질적으로 중요한 내용인데 이걸 맨 마지막에 좀 쓰셨네요. 자, 다른 분 거를 한번 더 보면, 자, 이분 걸 한번 볼까요? 자, 이분 걸 한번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예, 정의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PV 증발곡선 잘 설명을 해 주셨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아까 영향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이제는 방지 대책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부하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하는 것이 제일 좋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부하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해 주는 게 좋겠다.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부하가 차단되면 수차를 막는 것이 아니고 수차로 들어가는 물의 방향을 바꿔주는 게 제일 좋겠죠? 그걸 뭐라고 했습니까? 그걸 reflector다. 그렇죠? 그래서 reflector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런 과도한 부분부하 운전에도 불구하고 수차에 들어가는 물의 양을 조절을 하면서 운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요 답안이 많이 좀 빠져 있습니다. 예, 여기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요 책에 나오는 내용이죠. 예, 침식에 강한 재료로 써라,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부분 하나 더 반영하면 좋은 답안이 되겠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